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읽어드리고 싶은 책은 제목이 청소년을 위한 꿈과 자신감의 비결, 10대를 위한 그릿, 매슈 사이드 지음, 장혜진 옮김. 좋은 글들이 많은데요. 제가 조금만 읽어볼게요. 화면이 이쁘거나 화려하지 않지만 여러분 귀만 쫑긋 해주셔서 듣고 또 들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 읽어볼게요. 뇌를 훈련할 수 있을까? 전 뇌라는 단어를 자판으로 칠 때마다 제대로 치는 법이 없어요. 매번 브라이언이라고 친 다음 고치기 일수죠. 아무튼 우리 뇌에는 별난 사실들이 있습니다. 뇌는 70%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탈수 증상이 일어나면 집중력과 기억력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뇌에는 대략 1000만 개 정도의 신경세포, 즉 뉴런이 있다. 뇌에는 약 16만 킬로미터의 혈관이 존재한다. 이걸 한 줄로 쭉 늘어놓으면 달로 가는 길의 절반 정도까지 된다. 사람은 하루 평균 6만 가지 생각을 한다. 뇌는 작은 전구 하나를 켜기에 충분한 전력을 생산한다. 접형구 개신경절 신경통이란 단어가 있다. 되게 어려워 보이는 이 단어는 아이스크림을 먹다가 머리가 찌릿해지는 현상의 과학적 명칭이다. 일반적으로는 brain freeze라고 부르기도 한다. 이젠 아이스크림 먹다가 머리가 찌릿 아파오면 접형구개 신경절 신경통이라고 외쳐보자. 참 놀랍고 재미있는 사실들이죠. 그런데 이것들은 뇌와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 중에서 하위권에도 못 끼는 평범한 지식입니다. 훨씬 더 놀랍고 충격적이며 감히 뇌가 세상을 바꾼다고 말할 수 있는 사실이 남아있어요. 그 사실은 신경과학자들도 최근에야 과학적 증명을 해내며 인정한 내용입니다. 바로 뇌를 훈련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말하자면 뇌를 헬스클럽에 데려가 이것저것 운동을 시켜서 능력이 충만한 근육쟁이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뇌를 강하게 단련해 새로운 도전도 잘 해내고 포기하는 일 없이 그릿으로 가득한 뇌로 바꿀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 일 아닌가요?
뇌는 쓸수록 좋아진다. 신경가소성원리. 몸을 단련한다고 하면 보통 신체 단련을 떠올립니다. 우리의 몸은 정말 놀라워서 꾸준히 훈련을 하면 극강의 유연성을 얻을 수도 있고 42.195km의 마라톤을 완주하는 지구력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인간의 신체는 환경과 변화에 적응을 잘하는 위대한 생존력이 있거든요. 여러분의 뇌 역시 팔, 다리, 허리, 어깨처럼 원하는 대로 튼튼하게 단련할 수 있습니다. 헬스클럽에 가서 몇 시간씩 땀을 흘리며 시간을 보내야 하냐고요? 그럴 필요는 없어요. 다만 헬스클럽에서 구슬땀을 흘리는 시간만큼 뇌도 충분한 시간 동안 훈련하는 게 필요할 뿐이에요. 우리 뇌는 날마다 열심히 일합니다. 눈을 깜빡이는 것부터 숨쉬기, 걷기, 말하기까지 뇌는 우리가 행동하는 모든 움직임을 통제합니다. 말하자면 우리 몸의 행동관제센터나 다름없지요. 밤이면 잠에 들어 전력을 조금 차단하고 쉬는 시간에 들어가지만 자고 있는 그때조차 뇌는 수많은 정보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뇌는 복잡한 통신센터이기도 합니다. 또한 뇌에서 내리는 다양한 명령들은 전기신호로 바뀌어 수십억 개의 경로를 거쳐 우리 몸 곳곳의 신경에 도달합니다. 또 피부, 눈 등의 감각기관을 통해 들어온 감각도 전기신호로 바뀌어 뇌에 도달해야 우리가 실제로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각종 신경계의 전기 자극이 신경세포를 통해 뇌로 이동하는 것을 신경신호 또는 신경전달 신호라고 해요. 신경신호의 역할은 간단히 표현하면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모든 순간에 스위치를 켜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 신경신호가 이동하는 경로는 무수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경로들은 일반적으로 생명을 유지하는 기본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경로도 있지만 대부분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기로 선택했기 때문에 형성된 경로들입니다. 기타를 연주하거나 연극의 대사를 외우는 일 등을 담당하는 신경 경로는 원래 없었으나 해당 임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신호를 전달하기 위해 차후에 형성된 거예요. 자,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내가 잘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그 일을 하는데 필요한 신경신호가 잘 전달되어야 하는데 이를 위한 신경 경로는 나의 노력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운동을 통해 몸을 단련하면 근육이 생기는 것처럼 뇌도 단련하면 어떤 일을 탁월하게 해내는 신경 경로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뇌를 정신의 근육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신경 경로를 형성하는 피트니스 프로그램이 있다고도 상상해 보죠. 이 프로그램으로 뇌를 훈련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신경 경로가 더 많이 생겨나고 그 덕분에 신경 신호는 더 활발히 전달되어 어떤 일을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게 되겠지요. 훈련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신경 경로는 더 많이, 더 강하게 만들어질 거고요. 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실제 연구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신경가소성이라 이름 붙였습니다. 말이 어려워 보이지만 한마디로 뇌의 신경은 변화하는 성질이 있다는 뜻이에요. 뇌 과학자들은 인간의 두뇌가 경험에 의해 변화되는 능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1800년대까지만 해도 과학자들은 뇌의 신경 경로는 유아기 때 거의 다 만들어지고 성인이 되면 더 이상 발전하지 않는다고 보아왔어요. 이게 진짜라면 어른이 되어서는 공부를 열심히 해봤자 어릴 때 만들어진 신경 경로에만 의존하니 공부가 잘 될 리가 없겠죠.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신경 경로는 일생 동안 끊임없이 변해요. 물론 지금 여러분과 같은 청소년 시기까지 가장 활동적으로 신경 경로가 생겨나긴 하지만 노년이 되어서도 어느 수준의 새로운 언어나 운동 기능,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신경 경로가 만들어집니다. 신경 경로를 만드는 법. 신경 경로를 만드는 일은 산책길을 만드는 일과 같습니다. 아무도 다닌 적이 없는 숲속을 산책하면 맨 처음 그 첫 걸음이 무척 힘듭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얼마나 가야 할지 산책로라 부를 만한 길이 안 보이니까요. 그리고 단 한 번 걸어간다고 해서 산책길이 바로 만들어지지도 않습니다. 걷고 난 다음 날 또다시 그 위를 걷지 않으면 이내 풀들이 다시 자라나 어제 걸었던 흔적은 모조리 사라집니다. 방법은 결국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같은 경로를 반복해서 걷는 것뿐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눈에 띄는 일이 생기죠. 그 다음부터는 숲을 거니는 일이 한결 수월해집니다. 신경 경로도 마찬가지예요. 수학 문제를 많이 풀면 풀수록, 스케이트보드를 타면 탈수록, 게임을 즐기면 즐길수록 신경 경로는 더 많이 생기고 더 강하게 작동하여 다음번 시도를 할 때는 전보다 쉬워지고 잘하게 된답니다. 이쯤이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는 친구가 있겠죠. 이게 다 성장형 사고방식이랑 무슨 상관이람? 왜 상관이 없나요? 이렇게 뇌가 물리적으로 변할 수 있고 새로운 신경 경로를 생성해낼 수 있다는 사실이야말로 성장형 사고방식이 성공을 거두는 데 효과가 있다는 증거인데요. 성장형 사고방식은 사람마다 능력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노력하면 능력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믿음이에요. 이를 신경가소성이 증명해 줍니다. 뇌는 훈련으로 좋아질 수 있으니 태어난 순간 천재적 뇌는 정해진다는 고정관념은 당연히 거짓이 됩니다. 또 훈련을 통해 뇌가 성장하고 성취를 이루는데 수월해질 수 있다고 믿게 되면 힘겨운 훈련을 시작하는 것이 너무도 당연한 일이 되지요. 우리의 뇌는 원하는 형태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납작하게 누르거나 에펠탑처럼 만들 수는 없겠죠. 하지만 뇌 안의 경로를 재설정해 진짜 잘하고 싶은 일을 탁월하게 해낼 수 있게 바꿀 수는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읽을게요. 이 책은 어른이 봐도 좋지만 청소년들은 꼭 한번 보시기를 강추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